어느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결심하고 며칠 후에 다 같이 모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기로 한 그날 사람들은 모두 빈손으로 모였지만 오직 어린 한 소년만 우산을 들고 왔습니다. 왜? 기도하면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실 줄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을 하지요. 어린 아기를 머리 위로 던지면 아기는 깔깔거리면서 웃습니다. 왜? 부모가 안전하게 자기를 받아줄 것을 알기 때문이죠. 이것을 우리는 신뢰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매일 밤 잠자리에 들면서 시계 알람을 맞춥니다. 사실은 다음날 아침 살아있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는데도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희망이라고 합니다. 어느 80세 노인의 셔츠에 이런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80세가 아닙니다. 단지 16살일 뿐입니다. 80세는 64년간의 경험이 더해진 그저 숫자일 뿐입니다. 이것이 긍정적인 태도이죠. 인생을 대하는 적극적인 마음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 응답을 믿고 우산을 가져온 소년처럼 부모를 신뢰하면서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아기처럼 나이가 들수록 더욱 풍부한 경험을 갖게 된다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갖는 한 노인처럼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굳건한 신뢰를 가지고 매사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보람된 삶을 살아가는 복된 광석의 모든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는 이스라엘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깨어지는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절망과 낙심 그리고 한숨소리로 가득 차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백성들이 많은 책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사야서 40장에 와서는 희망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울하고 어두웠던 메시지를 대신해서 참으로 밝고 빛나는 희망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말씀 27절을 보시죠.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스라엘아, 왜 낙심하고 원망하고 절망만 하고 있느냐, 그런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몹시 피곤함에 지쳐 있었습니다. 쓰러져서 넘어져 있는 백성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본문 28절 29절을 보시죠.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아느냐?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땅끝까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인생과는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은 피곤하시지도 않고 곤비하시지도 않고 한이 없는 명철을 갖고 계시며 피곤한 인생, 무능한 인생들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또 선포를 합니다. 자, 30절 31절 보시죠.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좁은 골목 안에만 있으면 그곳이 마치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막다른 골목인 한계 상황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붕으로 올라갈 때 비로소 골목 안의 풍경을 바르게 내려다볼 수가 있습니다. 골목 안의 모습을 생생히 보면서 아, 여기가 문제가 좀 있구나, 이곳을 좀 고쳐야 되겠구나, 잘못된 점을 비로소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위로 올라가는 사람만이 골목의 비밀을 알게 되고 골목의 내일을 확실하게 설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에 보면 사도 요한은 이리로 올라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 하늘의 보좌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요한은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 만물의 모든 것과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의 시작과 진행과 결과를 신령한 차원에서 밝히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삶과 역사에 대한 바른 판단은 골목 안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이리로 올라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을 때에만 비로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신령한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역사를 통찰할 수 있는 영적 혜안이 필요한 것이죠. 물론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상적으로 성공을 하고 크게 출세하는 것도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눈이 어둡고 귀가 막혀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들어야 할 것을 바르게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앞으로의 험난한 시대를 결코 헤치며 나갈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또 앞길이 어둡고 캄캄할수록 점점 시대가 암담해질수록 우리는 믿음의 그릇을 더욱더 크게 넓혀야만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수준을 더욱더 한 단계 향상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영성이 더 높이 치솟아 올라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올라가면, 우리의 신앙이 올라가면, 우리의 영성이 올라가면 길이 나타납니다. 길이 보이게 됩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신앙이 힘을 얻어서 높이 치솟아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본문 31절 상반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여기 앙망한다, 히브리어 단어 카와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새끼새가 어미새를 향해서 입을 쫙쫙 벌리면서 먹이를 기다리는 모습을 상징하는 단어가 카와, 앙망한다, 그런 뜻이에요. 어려운 일이 있을수록, 힘든 일이 생길수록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의 입을 크게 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카와, 앙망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해야 할까요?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의 입을 활짝 열어야 할까요? 이사야서 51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부가적으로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예레미야 31장 35절에 보면 하나님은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다를 휘저어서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해를 만들어서 낮에 빛을 비추도록 하시는 분입니다. 또 달과 별들을 만들어서 어두운 밤에 환히 빛을 비추게 하시는 분입니다. 파도를 일으키기도 하시고 바다를 뒤흔들어서 파도로 소리치게 하시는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난 파도를 잠잠케도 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앙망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다를 뒤흔들어 요동치게도 하시고 바다를 높이 일으켜서 파도로 소리치게도 하시고 바다의 풍랑을 잠잠케도 하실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들을 빛나게도 하시고 그 빛을 어둡게도 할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산을 세우시기도 하시고 그 높은 산을 평지로 만들 수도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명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분이고 그 생명을 어느 날 거두어 갈 수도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사업을 흥왕하게 일으키기도 하시고 그 사업을 한순간에 거두어 갈 수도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과 역사의 흥망성쇠를 지금도 철저하게 주관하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만 믿고 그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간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의 자세를 우리는 앙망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새 힘이 있다면 반대로 무슨 힘도 있을까요? 헌 힘, 낡은 힘도 있겠지요. 헌 힘, 낡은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간적인 내 힘, 내가 갖고 있는 자원, 내 경험, 내 지혜를 나의 힘으로 삼는 것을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자원이 다 전부인 줄로 알고 그저 썩을 것들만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낡은 것이고 헌 것, 헌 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새 힘은 무엇일까요? 새 힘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힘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해 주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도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간적인 내 힘이 아니고 언제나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자기 힘으로, 헌 힘, 낡은 힘으로 살았던 한 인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가 바로 야곱이죠. 본문 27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시면서 야곱아, 이스라엘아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야곱, 이스라엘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아니고 사실은 동일한 인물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진 역사적인 배경이 있지요. 그 속에 신비로운 하나님의 계획과 깊으신 뜻이 숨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32장에 보면 야곱은 눈먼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형을 피해 도망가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의 세월을 보냅니다. 거기에서 아내를 얻었습니다. 자식들을 얻었습니다. 이제 많은 재물과 가족을 거느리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귀향길에 형 에서가 야곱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400명의 깡패들을 거느리고 야곱에게 오고 있다는 그런 불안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생각했지요. 어떻게 하면 형 에서의 분노를 달래고 아버지와 가족들에게 자신의 잘못을 용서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형에게 먼저 예물을 보냈습니다. 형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보기 위해서였죠. 그날 밤 야곱은 가족들과 종들 그리고 모든 소와 양떼들을 강을 건너가게 합니다. 혹이라도 형이 그 먼저 보낸 두 떼를 만나서 어떻게 해코지라도 하면 시간을 좀 벌어서 자기는 어디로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확보하려고 가족들과 짐승들 떼들을 두 떼로 나누어서 먼저 보내는 거죠. 그렇게 간교합니다, 야곱이. 그리고 자신은 좀 더 안전한 시간을 얻기 위해 강을 건너지 않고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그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창세기 32장 24절 상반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야곱은 혼자 남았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혼자 남을 때가 있습니다. 외롭게 고독하게 혼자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안쓰럽고 불행해 보일 수 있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시간이 너무 귀한 시간이에요. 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야곱이 홀로 남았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소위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 유명한 하나님의 천사와의 씨름이 시작된 것이죠. 그런데 이 씨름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보기 좋게 야곱의 KO패로 끝이 나고 맙니다. 천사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부서뜨렸습니다.
허벅지 관절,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베카프 예레코라는 단어를 썼어요. 엉덩이에서 허리를 받쳐주는 골반뼈를 가리킵니다. 결국 야곱은 두 다리마저 못 쓰게 됐습니다. 이제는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완전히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당신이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당신을 절대로 놓지 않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에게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예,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이름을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나는 내 힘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죠. 야곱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던 인생입니다. 나는 둘째로 태어났지만 얼마든지 내 힘으로 장자가 될 수 있다. 내 아버지도 속일 수 있다. 내 삼촌도 얼마든지 속일 수가 있다. 나는 내 힘으로 예쁜 부인도 얻었다. 내 힘으로 자식들도 얻었다. 내 힘으로 지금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있다. 맨손 들고 와서 내 힘으로 많은 재물을 얻었다. 나는 내 힘으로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다. 이게 야곱입니다. 내 힘으로. 이게 타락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날의 세상은 야곱으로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세상처럼 보입니다. 인간적인 열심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부끄럽지만 야곱으로 살아가는 목사들도 있어요. 야곱으로 사는 교회 리더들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야곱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야말로 지금은 내 힘으로의 세상 아닙니까? 내 힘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그래서 더 많이 싸우려고 하고, 더 많이 높아지려고 하고, 더 많이 힘을 얻기 위해서 권력을 얻으려고 하고. 왜 그래요, 여러분? 내 힘으로 살아가야 되니까. 그런데 허벅지 관절이 완전히 부서지고 나니까, 자기의 힘을 더 이상 의지하지 못하게 되니까 비로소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아, 내 힘으로가 아니었구나. 허벅지 관절이 한번 부서져 봐야 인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제서야 하나님은 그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이지요. 이스라엘은 무슨 뜻일까요? 일반적으로 하나님과 겨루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다, 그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해석은 좀 오해가 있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앞에 이스라는 주도한다, 다투어서 이긴다, 다스린다. 그리고 끝에 엘은 하나님을 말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 하나님이 이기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 뜻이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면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야곱아, 지금까지 너의 인생 네 힘으로 살아왔지? 이제부터 네 인생을 내가 다스린다. 내가 간섭한다. 나 하나님이 너의 삶을 책임져 줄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이에요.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보다 더 큰 새 힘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간섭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이 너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바르게 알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쓰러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이 사실을 바르게 인식하고 겸손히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야곱처럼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책임져 주시는 이스라엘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언제나 하나님만을 앙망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과 능력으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